안녕하세요, 나고야박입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덕후잼에서는 피규어를 사면 굿즈를 말도 없이 서비스로 많이 보내드리곤 하죠. 오늘은 덕후잼에서 구매하고 박스를 오픈했는데 이런 상품이 들어있으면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웨하스 제품은 오픈을 하면은 이렇게 스티커 한 장과 웨하스가 들어있어요. 웨하스는 그냥 드시면 되는 거고, 이 스티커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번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거치대에다가 두시고 원하시는 피규어들과 같이 디피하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이렇게 파일에다가 수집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아니면은 내가 좀 출장을 많이 다닌다 싶으면은 이렇게 캐리어에다가 스티커를 직접 붙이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보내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 유브이컷 아크릴 케이스에다가 보관하는 건데요. 이 제품은 중국제는 아니고 일본에서 생산해서 일본에서만 팔고 있는 제품인데 국내에서는 덕후잼에서만 팔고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이 케이스 안에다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이 나사 네 부분이 자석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쉽게 붙이고 떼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케이스들끼리 합체도 가능하니 케이스만 단독으로 이렇게 스티커를 넣고 디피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쁜 스티커들 디피하시는 모습을 덕후잼에 공유하고 싶거나 아니면 유튜브나 인스타나 블로그에 리뷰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나중에 구매하실 때 스티커들 많이 챙겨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도 시작했으니 댓글로 소통하고 싶으시거나 어떤 유튜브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려요. 제 스토어에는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둘 테니까 한번 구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